자, 이건 새우. 자, 이거를 제가 떼온 이유는, 자, 모양을 한번 비교를 해 드리려고. 자, 아, 노란 가오리는 방금 보셨다시피 배 부분이, 요 보시면 가운데 여기 이 침, 이 꼬리로, 이거 잠깐만, 이거 후처리 좀 하고 할게요. 선처리 좀 하고 하겠습니다. 자, 잠깐만. 이거 보시면 요렇게 침이 나와 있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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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찔리면 시급합니다. 바로 갑니다. 요거, 요거, 이거 떼어내고, 위험하니까 떼어내고 하겠습니다. 요거만 살짝. 이거 뭐 찌시면 죽습니다. 죽어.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일반적인 우리가 흔히 부르는 간재미, 가오리하고 이 모양이 약간 다르죠. 이거는 거의 마른 목걸이인데 약간 이거는 보면 약간 오각형에 가깝습니다. 요거는 지금 잡을 거 아니니까 살려줄게요. 들어가 있어. 자, 보셨으니까 꼬리를 자를게요. 꼬리를 자르지 말고 썸네일을 하나 닦아. 자, 요 치를 꼭 빼야 됩니다. 요로 하다가 잘못 찔리면 뭐 골로 가는 수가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약간 스텔스기처럼 생겼죠. 어, 노란 가오리는 요 보시다시피 배가 이렇게 노란, 어, 테두리가 있죠. 가장자리 쪽으로. 이 노란 가오리입니다. 노란 가오리. 자, 황가리 애. 그리고 자, 노란 가오리. 노란 가오리죠. 노란 가오리. 표지, 표준명이 노란 가오리입니다. 요거 한 마리 하고 참돔 요거. 아이고, 아이고. 아, 좀 지쳤다. 배고파가지고. 참돔 요거 마스카오 해서 한 마리 하고. 그렇게 해서 저희들도 이제 손님들 가시고 나면 저녁을 먹을게요. 껍질부터 한번 벗겨보겠습니다. 요거는 내일 그 몸통하고 날개 한쪽 부분은 조림으로 해서 먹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그대로 껍질을 벗겨 갖고 회를 썰어 먹어도 괜찮아요. 물, 물이 옆으로 좀 닿았어도 괜찮습니다. 아이고, 손에 힘이 없다. 이제 이게 이제 면장갑 같은 걸 끼고 하면 훨씬 더 좀 수월하게 되는데, 그리고 이거 젓가락 같은 거를 이렇게 쭉 넣어서 해도 됩니다. 자, 미끄러우니까.
아이고, 껍질이 단단하게 붙었죠. 그리고 보통 이제 가오리 회 같은 경우는 부드러운 식감이 아니고 오돌토돌하게 씹히는 식감이 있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그런 식감이 있기 때문에 끄트머리 요렇게 날려주세요. 해무침 같은 거 해먹어도 진짜 맛있는데. 아, 너는 요 참돔 먹어라. 이거 안 먹을 거지? 자, 음식 소개를 해주자. 그 뭐고?
이게 비빔면입니다.
어, 구도 비빔면. 요거는 참돔에, 요거는 노란가오리 회, 노란가오리 애, 간, 김밥. 즉석에서 김밥 또 쌌네. 참치김밥이네. 삼겹살. 제가 삼겹살 먹고 싶다고 그랬거든요. 바로 연속해서.
누가 보면 우리 집에 이 재료가 다 있는 줄 알겠다.
어, 다 있다 이거.
응, 항상 있지.
자, 일단은 요거부터 한번 먹어보자. 제가 요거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가오리 애. 참기름에 살짝 찍어가지고.
어, 좀 궁금한데.
음.
먹어봐.
어떤 식감이냐면 일단 식감부터 이야기를 해줄게. 말랑말랑한 좀 하면서 좀 단단한 푸딩.
뭐 하나 하 먹어봐도 되나?
어, 먹어봐라. 냄새 하나도 안 나고 씹으면 고소하다.
작은 조각으로.
그냥 거의 무맛이라고 보면 된다.
참기름 맛.
뭐 니가 물어 니거는
작은 조각.
진짜.
엄마 비빔면 좀 줄래, 현우가?
아, 이래서 두 개 끓인 거다 뭐.
여기 찍어 먹어봐. 초장에 찍어 먹어도 되고.
음, 참기름 적게.
음, 가루에 얹고 밥을 하나 좀 얹고, 밥 조금 얹고 와사비 조금, 그리고 쌈장 조금.
간 은근 괜찮네. 완전 무형 무취인데 진짜. 무형 무취가 똑같은 말인가?
음, 음. 가오리는 꼭꼭 씹어야, 꼭꼭 씹어야 제맛이 난다. 아이고, 몇 시고? 여덟 시 반인데 해녀배 출근하시네. 아따, 어디서 불로 났나? 불냄새가 나노. 가오리 남은 거, 그건 뭡니까? 어제 국수 해먹고 남은 육수가
예.
이게 멸치 육수제.
네.
어, 멸치하고 뭐 다시마도 들어가고. 아, 요쪽으로 돌아서 이 딱 그 가오리만 들어갔나? 아니지?
그거 우리 뭐.
요거 시커먼 거는 뭐고? 일반 가오리 아이가?
음, 앞하고 뒤하고.
아, 그렇죠. 미안합니다. 노란 가오리를 잘 몰라서.
근데 어차피 끓여지면 다 섞일 건데 그렇게 골고루 얹는 이유가 있습니까? 특별한 그런 건 없죠. 어, 그런 건 없답니다. 그렇다고 뭐 순간 멈칫할 할 것까지야 있나. <laughs> 양념은 보니까 마늘하고 고춧가루 그리고 간장, 참기름도 들어갔습니까?
안 들어갔습니다.
안 들어갔죠? 어, 그 다음에 양파를 좀 올리고, 그 다음에 파 좀 올리고 뭐 그러면 되겠죠. 끓는다 끓는다. 자, 요렇게 이제 끓고 나면 약불로 좀 낮춰 가지고 뭉근하게 조금 졸여주면 됩니다. 한 오 분 십 분 정도. 너무 오래 졸일 필요는 없고 살이 부, 부드러우니까 한 오 분 정도 잘 졸이면 먹으면 되겠죠. 약간 탄다 양념이. 불 낮춰라. 어.
아니요.
가장자리가 탄다. 가장자리가 끓어오르면서.
아, 소고기 줄까?
아,
파도 드릴까?
어제 김밥이 한 줄 남은 기가.
찼다 먹지 마라.
왜?
아침에 그 차온 걸 왜 먹노? 냉장고 들어있던 거를.
아침밥 먹지 말라고. 그러면은
냉장고 들어야 된 기가.
그럼 냉장고 들어 한 또 있다 방금.
짜증내는 기가. 어.
아, 이상한 사람이 뜨신 밥 차려놓고 뭘 그걸 꺼내놓고 앉아있노.
아, 김밥이 있길래 먹고 싶어서.
김밥도 따실자마자 이렇게 굳어놓으면 맛도 없다.
뭐 봐라.
고기를 많이 받아야 나니.
아유, 큰일 났다. 고기 없어가지고 못 벌, 못 벌어가지고. 어쨌든지 고기로는 받아 이었더만 이제 손님이 없다. 이마 가오리가 노란 가오리다.
어, 노란 기니.
자주 보소.
어제 뭐 야구 신정 포르는 거 그것 때문에 또 떠들어지는 게 사람이 안 댕긴다 이것도.
그런 것도 있지. 아, 등살. 음, 맛있다. 음, 맛있네. 아따, 갈매기 소리도 들리고 날씨가 참 좋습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엊그제 제가 노란 가오리 한번 보여드렸죠. 근데 이제 음식은 안 보여드렸죠. 요 뒤에 침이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요 꼬리 쪽에 요 보시면 뾰족한 침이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요것도 마찬가지. 요것도 이렇게 돼 있죠. 자, 요거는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노란 가오리. 요렇게 어, 노란 가오리 아시겠죠? 노란 가오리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요거는 우리가 제일 많이 보는 간재미 가오리, 상어가오리라고도 부르는데 표준명은 홍어로 바뀌었어요. 아시죠? 유전자가 서해안에 잡히는 홍어하고 비슷하다, 똑같다 이래가지고 요거는 홍어, 아, 요거는 홍어 맞고, 그리고 이제 그 전에 우리가 홍어라고 부르던 것은 참홍어, 이렇게 표준명이 정립이 됐어요. 그리고 요거는 가오리 종류 중에서도 제가 알기로는 매가오리입니다. 매가오리. 표준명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매가오리. 오늘 그물로 하나 잡혀왔는데 죽기 직전이네. 응. 여기 죽기 직전입니다. 일단 제가 지금은 손, 가오리는 조금 죽어도 신선도가 많이 안 떨어져요. 암모니아가 분해가 되면서 발효가 되죠. 부패보다 발효가, 발효가 먼저 되니까 잠깐 요거 띄워놓고 손질했다가, 요거는 우리가 흔히 보는 거니까 제끼놓고 요 두 마리 손질해가지고 가오리 찜으로 한번 해 먹어 보겠습니다. 엊그제 거는 제가 회도 썰어 먹고 찜으로도 조림으로도 해 먹었는데 솔직히 말해서 별로 맛이 없었어. 그래서 어, 물기를 없이 그냥 이렇게 찜으로 해서 쪄서 한번 먹어 보겠습니다. 한쪽에다가 제껴 놓고 시간 날 때 보여드릴게. 어, 요거는 어, 좀 살아있죠. 지금 죽을 것 같아서 지금 잡으려고 해. 지금 청, 수족관 청소하다가 이게 죽을 것 같는 거라 그래서 잡으려고. 자, 툭툭 치면 살짝 움직입니다. 지금 움직이죠. 자, 보시면 약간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죠. 아직 죽지는 않았어. 자, 요거는 자, 보여드릴게요. 가오리 종류 중에서 제가 알기로는 매가오리. 제가 이거 편집할 때 인터넷으로 한번 찾아보고 정확한 표준명을 가르쳐 드릴게요. 매가오리입니다. 매가오리. 입을 벌렁벌렁 하고 있죠. 어, 아직까지 죽지 않았어요. 요것도 그저 노란 가오리처럼 요렇게 치가 있습니다. 어, 뭐 찔리면 뭐 바로 가겠죠. 어, 예. 독이 있는 이렇게 가시가 있어요. 어, 자르시고. 어, 조림으로 해 먹을 거, 해 먹을 거기 때문에 뭐 다른 특별한 손질을 안 하고 반으로 갈라서 토막을 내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쓸개가 터졌다. 어차피 내장도 안 먹을 거고 살만 이렇게 해서 꼭 덜어내면 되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내장을 넣으면 이렇게 국물이 탁해지고 하기 때문에 안 좋아하는데, 그리고 이거, 이번에는 이제 국물로 먹을 게 아니고 그냥 찜으로, 마른 찜으로, 고기를 말린다는 뜻이 아니고 국물이 없이 채반에다가 받쳐 가지고 이렇게 스팀으로 그냥 쪄서 먹겠습니다. 자, 네. 자, 일단 기본적으로 뭐 아가미 같은 건 안 빼도 되는데 반으로 가를게요. 척추뼈 왼쪽으로 반으로 갈라서 먹기 좋은 크기로 썰겠습니다. 자른 단면 한번 보실까? 요렇게. 어, 수많은 이렇게 물름뼈가 어, 요렇게 날개를 이루고 있죠. 너무 크게 썰면 잘 안 익으니까 자, 요렇게 요 정도까지만.
솔직히 이런 가오리들은 물론 취향에 따라서 다 차이가 있겠지만은 회로 드시면 뭐 크게 맛이 없어요. 어. 제 경험상으로는 그랬, 그랬습니다. 그냥 이렇게 찜이나 탕이나 조림으로 해 드시는 게 맛있어. 이제 이게 익으면 가오리 특유의 그 구수한 맛이 나는데 회로 먹으면 제가 봤을 때는 그 고소한 맛이 안 나더라고요.
엄마는 극장 가서 봤지.
메가오리 이거를 저녁에 먹을까 했는데 먹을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어, 저녁에 오시는 분들 요렇게 쪄드릴게요. 쪄드리면 맛있을 것 같다. 어. 물 시간이 있겠나 우리가 맞지? 어. 살도 두툼해서 찌면 어, 부드럽고 구수하게 맛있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음식 나갈 때 한 번만 살짝 비춰줘.
이러면 이제 술 안 먹을
자, 빨리 밥 먹자.
잘 먹겠습니다.
앉아라, 앉아라. 아빠 다른 거 안 찍을 기다. 오늘 또 삼겹살이 있네. 요거 한, 한 번만 맛만 한번 볼게요. 날개. 자, 요거. 맛이 일반 우리 그 가오리, 아까 제가 홍어라고 말씀드린 일반 상어 가오리하고 얼마나 다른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확실히 쫄깃쫄깃하다. 먹어봐라.
어제 먹던 그 맛이 아니야?
어, 어. 이게 확실히 쫄깃한데? 살이.
어, 맞네.
맞지? 어. 그렇다고 해서 막 특별히 맛이 더 풍부한 건 아닌데, 육질은 좀 쫄깃하고, 음, 구수하고 맛있습니다. 가오리는 제가 봤을 때 회보다는, 회보다는 이렇게 찜으로 먹는 게 조림도 맛있는데, 요렇게 국물 없이 찜으로 드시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제 경험상. 이봐, 살이, 음, 살이 좋아요. 음, 쫄, 확실히 쫄깃쫄깃하고 살이 단단하다. 맛있네. 물론 이거는 순전히 제 개인적인 취향입니다만은 회는, 어, 별로 추천하지 않는데, 음, 조림은 괜찮다. 음. 근데 이제 그런 건 있어요.
응? 다 빼먹었다.
어, 물기는 없는데 우리 일반적인 그 홍어, 상어가오리는 부드럽게 넘어가거든. 이거 약간 질긴 듯한 또 느낌을 가질 수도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맛은 있다.